안녕하세요. 미래일보 김선영입니다. 최근에 주위를 둘러보면 집에서, 길에서, 또 공장에서, 사무실에서 똑똑한 기계의 역할이 커지고 있습니다. 센서로 주위 환경을 파악을 하고 시키는 일뿐만 아니라 시키지 않은 일들까지도 해내는데요. 자, 바로 이 사물에 지능이 부여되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IoT 이야기입니다. IoT 기계들이요, 연간 한 57%가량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2020년이면 5억 개가 넘는다고 하는데요. 그만큼 우리 삶은 더 편리해지게 되겠지요. 이렇게 미래에 대한 그 아이디어를 오늘도 찾아보는 시간입니다. 자, 오늘 미래채널 황준원, 미래채널 MyF 황준원 대표와 함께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처음 뵙는데.
그러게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좀 스마트해 보이시는 것 같아요. 좀 주제나 이런 거 설명해 주시는 것과 마찬가지로 딱 보니까, 아, 스마트하시다라는 생각을 제가 갖게 했는데, <laughs> 맞습니까?
어, 감사합니다. 아무래도 이미지 부합할 수 있게끔 그래도 조금 신경을 쓰고 있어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네.
저는 사실 IoT 기기하면 집에서 딱 하나 있어요. 로봇 청소기.
아, 로봇 청소기.
<laughs> 조금 더 똑똑했으면 좋겠다라는 아쉬움은 좀 있긴 한데,
아, 닦았던데 또 닦나요?
걸렸던데 계속 걸리더라고요.
그렇죠.
네, 그런 아쉬움이 조금 있긴 한데 그래도 너무 편리하고 저한테는 완소 아이템이거든요.
음, 네. 네네.
이 대표님은 스마트 기기 좋아하시는 거 있으세요?
저는 일단 인공지능 스피커는 조금 필수품이 된 것 같아요. 집에서나 차에서나 음성 명령으로 생활하는 게 이제는 많이 익숙해져서 이거는 왜 말을 못 알아듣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니까요.
네. 네. <laughs> 네.
이게 꽤 중독성이 있더라고요.
네. 자, 이렇게 또 그렇게 편리한 그 기기들이 지금도 우리가 많은데 앞으로는 또 어떤 기기들이 나오게 될지 기대가 많이 되는데 오늘 그런 아이템들을 또 소개를 해주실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기대를 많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주제부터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센서와 데이터의 맹활약, 미래생활 아이템 베스트 5. 센서와 데이터의 맹활약. 앞서서 저도 이제 IoT 이야기하면서 센서가 주변 환경을 파악한다라고 이야기를 좀 해드렸는데 정말, 정말 스마트한 그 기술이 미래 환경을 좀 바꿔놓을 것 같아요.
네. 저는 반반 사실 보고 있어요. 실제로 이렇게 쓰는 입장에서 오늘도 주제는 센서와 데이터 이런 미래 생활이지만 제가 늘상 좋은 쪽으로만 말씀드리는 건 하나도 없거든요.
네. 아, 그런가요?
써봤을 때 문제점들이 사실 너무나 많기 때문에 앞으로의 가능성을 오늘 보시라는 이야기지 맹신하시라는 얘기는 절대로 아닙니다.
네.
그래서 어떠한 가능성이 있고 뭐 보완점들은 뭐가 있을지 함께 이야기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도 요즘 AI다, 자율주행차다, 여러 가지 이제 윤곽들이 나오고 있어서 또 기대가 많이 되는 부분들이 있지만 그런 부분들도 다 이제 과제들이 또 필요해 보여서 이런 부분들까지도 팁을 좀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자, 그러면 과연 5가지 이야기 어떤 것들이 꾸며져 있는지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5위부터 공개해 봅니다.
네, 아마 5위는 살림하시는 분들의 꿈이 아닐까 싶습니다. 빨래부터 옷 개기까지 한 번에 해주는 Sustainable Maintainer. 이름도 조금 길게 <laughs> 잡아놨네요.
네.
파나소닉에서 공개한 컨셉 제품이에요. 그러니까 실제로 아직까지 출시가 될 예정은 없고요. 2017년 CES에서 나왔던 건데, 네, 저렇게 빨랫감을 대충 저렇게 상자 안에 넣게 되면은 일단 빨랫감을 센서들이 다양하게 파악을 하게 됩니다.
아, 선을 보였던 거군요. 네.
옷감은 무엇을 썼고, 그리고 어디에 얼룩이 묻었고 그런 것들을 지금 스캔하고 데이터들을 서치하고 있어요.
대단하네요. 좀 빌트인이네요, 보니까.
네, 빌트인 형식이더라고요.
네.
색깔은 뭐 그런 것까지 다 분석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거기에 맞게끔 이제 최적화된 빨래를 한다는 건데요. 지금 뭐 얼룩진 부분을 저렇게 스캔해가지고 처리하고 또 열 처리해가지고 다림질 기능까지 중간에 되고요.
대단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아예 그냥 빨래까지 다 접어가지고 나오는 그런 것들 컨셉형으로 일단 선보이기는 했어요.
사실 빨래를 할 때 빨래 해보셨어요?
그렇죠? 해봤죠? 네.
<laughs> 그냥 막 빠시나요?
저는 막 빠는 편이에요.
아, 사실 그러면 안 되잖아요. 옷감대로 <laughs> 분류하고 색깔별로 분류하고 이거 일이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저걸 다 그냥 파악을 한다는 거죠. 옷감이 뭔지 색깔이 뭔지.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게 사실 어렸을 때부터 우리가 꿈꿨던, 옛날부터 꿈꿨던 기술인데, 제 친구가 옛날에 한 얘기 중에 재미난 게 있었어요.
정말. 네.
마누라가 빨래하느라 힘들었다고 하길래 친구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빨래를 지가 했나? 세탁기가 했지.
<laughs> 그러면 안 됩니다.
네. 근데 실제로는 우리가 세탁기를 이용한다고 하더라도 빨래를 넣고 구별하고 꺼내고 넣는 작업까지 사람의 일이 많이 들어가잖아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그러한 것들을 줄여주기 위한 다양한 제품들이 사실 세계 곳곳에서 개발이 되고 있죠.
네. 사실 지금 요즘 가스건조기 많이 인기를 끌고 있는데 그것만으로도 우리 주부들이 너무 편리하다고 환호를 <laughs> 하고 있거든요.
네. 건조기, 스타일러, 다양한 제품들이 속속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거는 또 건조를 시켜서 접어서, 그러니까 개켜서 나온다는 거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이게 나오더라도 제 생각으로는 그 다음에 또 불편함을 찾아서 또 다른 개발이 진행이 되지 않을까, 사실 그 생각까지 들기도 해요.
근데 옷장같이 생겨서 이제 사실 좀 자리는 좀 차지할 것 같긴 한데 너무 편리하게 나오고 있어서 저게 정말 상용화가 될까? 좀,
나온다면은 좋겠습니다만 빨래 옷감마다 이렇게 분류하고 하기가 아마 그렇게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하지만 언젠가는 될 가능성은 높기 때문에 네, 파나소닉에서 계획은 일단 선보였기 때문에 한번 지켜봐야겠죠.
파나소닉 제품인 거죠. 네, 기대가 좀 많이 됩니다. 일단 상당히 주부들에게는 환호를 할 만한 완소 아이템이 될 만한 그런 세탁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미래 생활에 이제 주부들이 좀 더 시간이 많이 나게 되면서 미래 생활 그 라이프 스타일이 좀 많이 바뀌게 되는 그런 아이템이 좀 아닐까 싶어서 기대가 또 많이 되는 그 5위네요. 자, 그러면 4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4위는 자물쇠입니다. 그런데 스마트 자물쇠예요. 박스락이라고 해가지고 좀 재미난 컨셉이길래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택배 보관용 상자를 집에다가 일단 만들어 두고요. 기사님이 왔을 때 택배를 스캔하게 되면은 자물쇠가 열리는 그런 방식이라고 해요. 저게 실제로 출시가 된 건 아니고 해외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에 시제품이 올라온 것이고요. 지금 자금을 모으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자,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주택이 많다 보니까 무인 택배함 경비실이 없어가지고 도난 사고가 많다라고 해요. 그러다 보니 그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나온 제품이고요. 기사님이 다음날 와가지고 막 훔쳐가고 그러면 곤란하기 때문에 지정된 장소 그리고 지정된 날짜에만 작동이 되도록 하고요.
<laughs> 그렇네요.
또 저렇게 열리는 순간 바로 이제 스마트폰으로 알림을 줘가지고 열쇠가 열렸다, 택배가 도착했다 그런 것까지 알림을 주는 기능을 추가했다라고 하네요.
네, 일단 뭐 안전하게 쇼핑을 할 수 있게 요즘 뭐 오프라인보다는 온라인 쇼핑을 많이 하니까 요즘 택배 서비스를 또 많이 받게 되는데 어제 제가 라디오를 하나 들었는데 초등학교 1학년 그 시험 문제에 이제 우체부 아저씨가 이제 편지를 전달하는 뭐 그런 그 사진이 나왔나 봐요.
네. 그쵸. 네. 네. 네.
이분은 누구실까요? 했더니 그 아이 답이 택배 아저씨.
충분히 그럴 수 있겠네요, 정말.
요즘 택배가 정말 많이 오잖아요.
우편부 분들의 일이 또 바뀌었으니까요.
네.
사실 경비원 분들의 일도 바뀌었죠.
네. 저 회사에서도 택배 아저씨 오면은 상당히 친근하거든요.
네.
너무 자주 뵈가지고.
그쵸, 그쵸.
근데 그만큼 택배 서비스가 활성화가 되고 있는데, 이제 분실에 대한 위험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이 저게 해결이 해주겠네요, 해결을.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계속 해결하기 위해서 센서라든지 데이터, 클라우드 뭐 그런 것들을 이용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근데 한국에는 뭐 무인 택배함들 많이 지금 쓰고 있잖아요.
네네네, 있죠.
단지에 이렇게 많이 사시니까 그런데 그러니까 개별적으로 사시는 분들은 택배를 받아주실 분이 없잖아요.
요즘에 1인 가구가 많아서 더군다나, 네.
1인 가구뿐만이 아니라 이제 지방 쪽에 단독주택이거나 그러면은 뭐 옆집에 맡기나요?
그렇죠.
슈퍼에 맡기던가?
그 분실의 위험이 있어요.
네.
앞에다 놓고 가세요 하는데 하루 종일 불안하죠.
그렇죠. 그래서 그렇지 않은 쪽은 이제 어떻게 이런 걸 보관해야 되는가라는 것 때문에 이런 기술이 계속 나오고는 있는데요.
네.
한국에는 뭐 개인 택배함 같은 게 판매는 되고 있습니다만 비용이 그래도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래서 자물쇠 형식으로 나오는 방식 이렇게 나온 거고.
네, 이게 세계 최초 스마트 자물쇠인 거예요?
아닙니다.
아, 더 있어요?
자물쇠 같은 경우에는 이미 예전부터 지문이라든지 그런 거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여는 방식들이 많이 이제 제품이 나오고 있어요. 근데 그런 것들이 과연 좋냐는 사실 의문이죠.
네.
왜냐하면 배터리 충전을 해야 되죠. 자물쇠인 주제에.
그러네요.
<laughs> 그리고 만약에 충전을 해야 돼요.
저것도 그럼 충전을 해야 되는 건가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 충전이 다 돼가지고 안 열리는 상황이 온다거나 아니면 통신장애라든지 지연이 되는 상황에 답답할 수 있거든요.
그러네요.
자물쇠 그냥 열쇠로 열거나 그러면 바로 되는데 계속 지문이 안 먹힌다거나 통신장애 때문에 안 열리고 이런 상황이 발생되면 더 짜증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데이터 센서라는 것이 과거의 아날로그 방식보다 언제나 뛰어난 것만은 같지 않아요.
저는 저거 보면서 혹시나 이제 택배가 여러 개 올 수가 있잖아요. 다른 택배사에.
네.
그러면 거기에 하나씩 다 들어가는 건지.
맞아요. 그런 여러 가지 문제점을 해결해야 되기 때문에 그냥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한 가능성만 보시라고 가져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그건 <laughs> 그러네요. 그러네요. 네. 어쨌든 우리 주거 생활에는 조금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기술을 기반으로 우리 또 삶에, 우리 또 국내에 또 더 안전하고 더 맞는 그런 또 아이템이 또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또 기대를 해볼 수 있는 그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자, 4위 살펴봤고요. 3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3위는 카메라인데요. 중요한 순간을 스스로 촬영하는 인공지능 카메라입니다. 구글 클립스라는 제품 보시죠. 자, 이건 아기 기르는 분들에게 아마 제일 좋은 제품이 될 것 같고요. 조그만 카메라 제품을 저렇게 세워두면은 네, 무선 카메라고요.
네. 무선 카메라네요. 네.
알아서 중요한 순간을 파악하고 중요한 인물을 파악해서 사진을 촬영하는 그런 기계입니다. 그러니까 주인이 함께 보내는 시간이 길면 길수록 중요한 사람이라고 인식해가지고 또 촬영을 한다라고 하고요. 촬영을 굉장히 많이 할 거잖아요. 그걸 다 보여주게 되면 사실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AI가 또 그 중에서도 흐리게 나온 사진 다 삭제하고 그 중에서도 좋은 사진들을 또 추천해서 보여줘요.
네.
그러니까 소중한 순간들 놓치지 말고 간직하라는 그런 제품이 되겠습니다. 가격은 이게 249달러인데 아직 출시가 되지는 않았어요.
안 비싸요. 네. 아, 네.
근데 아마 곧 출시가 될 것 같고요. 여기서 우리가 파악해야 되는 것은 카메라가 이제 똑똑해지고 있다라는 부분이 되겠죠.
그러네요. 30만 원이 채 안 되네요. 그리고 이제 작고 사실 사진 찍을 때 그렇잖아요.
네.
막 이렇게 막 활발하게 표정을 짓고 하다가도 사진만 찍는다 그러면 딱 이렇게 경직되잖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김치 하면 이제 그때 어색한 웃음 짓고, 근데 이건 일상에서 이렇게 생활하는 모습들을 찍을 수 있다는 거.
네, 맞아요. 네, 맞습니다.
네.
잘 지적해 주셨는데요. 그러니까 자연스러운 순간을 얘가 알아서 찍는다는 게 너무나 좋은 거죠.
<laughs> 네. 그러네요.
사람이 웃고 있는다거나 정말 활발하게 움직일 때, 아이가 신났을 때 그 순간을 탁탁 찍어주고 그러면 너무 좋죠.
네. 정말 말씀대로 아이. 요즘 돌 사진 찍고 이럴 때 하루 종일 찍잖아요.
네.
아이들 언제 찍어야 될지 몰라가지고 막 그 하루 종일 계속 셔터 누르고 있고.
그러네요. 돌사진에도 상당히 활용이 잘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좋을 것 같은데요?
뭐 사진기사분들에게는 안 줄 수 있겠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중요한 시사 포인트는 카메라에 인공지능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아, 네.
구글은 그래서 이렇게 자녀 양육을 위한 제품, 이런 컨셉형, 아니죠. 이제 실제로 나오는 제품이 나왔고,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인공지능과 카메라를 결합해서 나한테 어울리는 옷을 골라주는 그런 카메라, 그건 시범적으로 몇몇 사람들만 이제 보내줘가지고 사용이 되고 있고요.
와우, 네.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그냥 사람 얼굴을 파악해서 친구 이렇게 바로 찾을 수 있게 검색할 수 있게도 해주고, 그러니까 앞으로 활용할 곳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인공지능 카메라가 생활 곳곳에 어떻게 쓰일지, 실제로 구글에서는 아예 이런 것들을 DIY 형식으로 자기네들이 무료로 줄 테니까 5만 원짜리 키트만 사면은 알아서 내 마음대로 조작해가지고 써라 하는 키트를 올해 말부터 판매를 하더라고요.
어, 네. 어, 어. 어, 그럼 또 작기 때문에, 소형이기 때문에 들고 다니기도 편하고 여러 가지 실생활에서 사용이 좀 가능할 것 같은데, 이제 문제는 프라이버시 또 침해가 되지 않을까.
네. 네. 그거는 끊임없는 숙제일 수밖에 없습니다.
<laughs> 네.
데이터, 센서 이런 것들은 정말 무인 자동차부터 시작해서 스마트홈, 뭐 인공지능 스피커, 뭐 인공지능 비전 기술 다 이런 것들은 해결을 해야 되고 논의를 해야 되는 부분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안전을 보장받을 수 있다라면 어느 정도의 프라이버시는 이렇게 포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대표님과 같은 생각을 가지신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이 아이템도 지금 출시가 아직 안 됐다고 하셨죠.
안전을 위해서라면. 아직은 안 됐어요, 이거.
가격까지 매겨졌는데 출시가 이제 곧 될 것 같네요.
네.
그러면 많이 팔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laughs> 네, 또 기대가 많이 됩니다.
네네. 한번 지켜봐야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 일상생활 찍는다는 것도 중요하지만 사용자가 생각하는 그런 사진들, 그때그때 그 사용자의 판단에 맞게 사진들이 찍어진다는 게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인공지능이라는 거에 더 기대가 많이 되는 그 부분이 아닐까 싶네요. 자, 이렇게 세 번째 아이템까지 살펴봤습니다. 두 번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도 아주 저는 인상 깊게 봤어요. 스마트 스팀 오븐 토발라라는 제품인데요. 이게 제품의 컨셉이 상당히 재밌더라고요. 일단 저 오븐 자체가 스팀 오븐인데요. 인터넷 연결이 되어 있고 바코드 스캔을 해요. 그래서 음식을 바코드 스캔하면은 거기에 최적화된 방식으로 찜을 하든지 굽기를 하든지 해가지고 가장 맛있게 조리를 해주는 그런 제품이라고 합니다.
주방이 바뀌겠는데요.
네, 정말 스마트 오븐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네.
그러니까 뭐 어느 순간까지는 찌다가 겉은 바삭바삭하게 하려면 또 구워줘야 되잖아요. 그런 걸 알아서 자동으로 조절해 준다는 거예요.
아,
왜냐하면 저렇게 음식에 따른 바코드, 아니 QR코드를 찍어서 거기에 맞게 정보를 받아서 요리를 하기 때문이고요. 저 회사에서 저뿐만이 아닙니다. 저기에서 쓰일 수 있는 그 즉석식품 자체를 또 주기적으로 배달해 주는 것까지 서비스에 통합을 했다라고 해요.
어,
그러니까 즉석식품과 스마트 오븐의 만남, 이게 핵심 서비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보니까 이제 알루미늄 용기에 이렇게 조리를 하는 거예요.
네. 네네.
그게 사실 좀 생각나긴 합니다. 편의점에 보면 <laughs> 라면 끓여주잖아요.
네. 네.
그 알루미늄 용기에.
예, 예.
그런 식으로 알아서 이제 조리를 해주는 거죠. 근데 보니까 이 화면에 보니까 그냥 이렇게 배달돼서 그것만 조리해주는 것도 있지만 조합을 해서 또 요리가 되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보니까.
조합까지는 사실 제가 확인을 못했어요.
아, 네.
근데 뭐 마리네이드라든지 그런 것들은 다 돼 있어가지고 넣기만 하면 되는 걸로 제가 알고는 있고요.
네.
그러니까 우리 즉석식품 시장이 계속 커지고 있잖아요.
네, 네.
1인 가구 편의점 증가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계속 증가하게 될 텐데 그 즉석식품의 단점은 조리 방법이 이제 너무나 단순하기 때문에 최상의 맛을 끌어내기가 힘든 부분이 있잖아요.
네, 네, 네. 음, 네, 네.
근데 저렇게 스마트 오븐과 조리기구와의 결합을 하게 된다면은 즉석식품을 좀 더 맛있게 즐길 수 있다라는 아이디어가 상당히 놀랍더라고요.
어, 보통 이제 즉석식품이 다 냉동식품이잖아요. 근데 보니까 신선한 재료들이 오는 것 같아요.
네.
좀 더 건강한 음식이 좀 될 것 같기도 하고.
네. 맞아요. 그게 일주일 단위로 이렇게 보내주더라고요, 음식을.
아, 네.
그러니까 좀 신선한 제품들을 보내주겠죠. 아무래도 연어도 있고 막 그래가지고 이런 제품 아마 중소기업에서 하기는 그렇지만 대기업 아니면 대형 유통사에서 이런 스마트 오븐과 그런 즉석식품을 네,
네네. 어, 오븐과 함께 이제 또 재료를 또 배송해주는, 우리 또 우리나라에도 많잖아요.
맞아요.
그 재료 배송해주고, 결합된 거네요.
네, 그런 것들과 이렇게 협력을 하게 된다면은 이게 또 새로운 시장이 될 수 있겠다 해서 저는 굉장히 흥미롭게 봤습니다.
네. 그러네요. 주부들이 또 좋아할 아이템이에요.
네, 맞아요. 혼자 사시는 분들이나 다 좋아하실 만한.
<laughs> 혼자 사시는 분들도 그렇고 집안에 정말 요리사를 하나 둔 것 같은 그 뿌듯함과 든든함이 좀 있을 것 같아서.
그렇죠, 그렇죠. 요리팔, 로봇팔을 쓰는 것보다 훨씬 저렴할 거고요.
아, 그러네요.
그리고. 네.
그 시간에 정말 요리하는 시간이 뭐 즐거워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또 아이들 먹이려고 어쩔 수 없이 <laughs> 시간 내서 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너무 좋은 또 이 <laughs> 오븐인 거.
네. 앞으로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아주 잘 봤습니다.
지금 판매가 되고 있는 거 아닌가요?
판매가 되고 있어요.
미국에서 판매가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지금 잘 활성화가 좀 되고 있는 건가요?
활성화 그렇게 뭐 투자를 많이 받는다 그런 소식은 들려오지 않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아직은 초기 단계.
네.
알겠습니다. 이 점점 더 편한 그 삶을 또 추구하고 있고 워낙에 또 사람들의 시간이 없다 보니까 이런 오븐 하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좀 가져보게 되네요. 자, 2위까지 살펴봤고요. 자, 그럼 마지막 1위가 남았습니다. 1위 공개하겠습니다.
네, 1위는 운전자분들이 가장 좋아하실 만한 제품이 될 것 같아요. 뒷창에 붙여가지고 이모티콘이나 메시지를 보낼 수 있는 장치입니다. 카윙크라고 해요. 스마트폰이랑 연결해가지고 이제 뭐 각종 표시를 보낼 수가 있는 거죠. 길을 비켜주면 고맙다라고 thank you나 뭐 그런 것들, 엄지척 그런 거 보내줄 수 있겠고요.
네.
근데 제일 좋은 점이 저렇게 보이스 컨트롤이에요.
그러네요.
스마트폰을 잡는 게 아니라 음성 명령으로 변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운전대에서 손을 안 떼도 됩니다. 그러니까 안전하죠. 자, 그리고 태양광 충전을 쓰기 때문에 배터리 소모도 적다라는 점. 아마 이런 제품 꿈꾸셨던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해외 크라우드 펀딩 사이트에 올라왔고요. 여기서 가장 핵심이 되는 거는 결국에는 음성인식 기술이 정확해지다 보니까 저렇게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게 됐다. 이 부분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음성인식도 좋고 보니까 태양광 충전이 돼서 정말 배터리가 떨어지는 위험도 없고, 사실 저는 운전하다가 이렇게 뒷차에게 미안한 경우가 있으면 비상깜빡이 <laughs> 웃는 모습, 네, <laughs> 그걸 켜는데 저거 상당히 좋네요.
네. 네. 예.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겠고요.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말씀드린 것처럼 차량에서의 음성인식 기능이에요. 지금 뭐 음악 듣기, 내비게이션 조작 정도인데 앞으로는 당연히 창문 내리기, 문 열기, 주유구 열기 이런 것들도 음성 명령으로 하면은 편리할 뿐만이 아니라 안전하기까지 하거든요.
네.
그래서 우리가 음성 명령을 이용해서 차량에서 뭘 활성화시킬 수 있을까? 이거 굉장히 무궁무진한 사업 영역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앞으로 정말 발전하는 그 차의 모습이 막 그려지는 것 같아요.
네.
자, 이렇게 5위부터 1위까지 살펴봤습니다. 여러 가지 정말 갖고 싶은 아이템들이 많은데요.
네.
자, 이 부분들을 보면서 어떤 점들을 좀 깨달을 수 있을까요?
일단 좋게 많이 보여드렸는데요. 보안 문제가 있죠. 이게 해킹하게 된다면은 상당히 큰 문제가 될 수 있겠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통신이 끊긴다거나 어플이 작동을 안 했을 때 상당히 답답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지금 제품들은 그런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고요. 그 센서를 사용하는 건 좋습니다만 그랬을 때 가격이 일반 아날로그 제품의 두세 배 된다 하면은 굳이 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앞으로 얼마나 가격이 내려갈지가 관건이 될 것 같아요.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시나 우리의 불만을 해결해 주기 위해서 다양한 신기술들을 이용해서 새로운 산업들이 쭉 앞으로도 계속 나올 것이라는 점은, 그러니까 우리에게도 기회가 앞으로 계속해서 생겨난다는 점, 많이들 이런 기회를 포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사업하시는 분들도 기회가 될 것 같고, 소비자들도 이제 또 여러 가지 또 쓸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고, 편리함이 다가오는 것 같아서 기분은 좋은데 보완할 점들은 좀 많은 것 같네요.
네. 많죠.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또 재밌는 이야기 들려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황준원 대표와 함께 살펴봤습니다. 자, 미래로 가기 위한 발걸음이 빨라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미래 시나리오가 그려지시나요? 다음 주에도 또 재밌는 이야기 들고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